안녕하세요, 마니예요. 오늘은 제가 여름방학 내내 하고 다녔던 핑크브라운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. 언더 삼각존에 바른 핑크색 섀도우가 포인트인 아주 예쁜 메이크업입니다. 제 피부톤이랑 비슷한 컨실러로 다크서클이랑 잡티 부분, 제가 가려주고 싶은 부분에 발라줬어요. 저렇게 봉타입 컨실러로 쓱쓱 발라준 다음에 손가락을 이용해서 두드려서 커버를 해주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다이소에서 산 퍼프인데요. 가격 대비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물렁물렁해서 이렇게 두드릴 때 느낌도 엄청 좋아요. 제 피부톤보다 한 톤 밝은 색깔의 파운데이션을 다이소 똥퍼프를 이용해서 톡톡 두드려서 발라줬어요. 저걸 물 묻혀서 한번 발라봤는데 파운데이션도 얼마 안 먹고 촉촉하게 발리느니 정말 좋더라고요. 여름 필수템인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죠. 뚜껑에다 저렇게 살살 덜어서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 위, 아래, 눈썹, 코 주변 꼼꼼하게 발라주세요. 그리고 퍼프를 이용해서 얼굴 전체에 얇게 톡톡 두드리듯이 발라줬어요. 눈썹은 진한 고동색 섀도우랑 연한 갈색 섀도우를 믹스해서 제 눈썹 모양에 맞춰 자연스럽게 그려줬어요. 눈썹을 그린다기보다는 제 눈썹 빈 곳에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그려줬습니다. 앞 사용하던 파운데이션을 브러쉬에 묻혀서 저렇게 눈썹을 정리해주세요. 이 과정을 하시면 진짜 메이크업 자체도 깔끔해 보이고 눈썹도 진짜 잘 그려 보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펄이 가득 들어간 베이지색 섀도우를 베이스 섀도우로 발라줄 건데요. 눈, 위, 그리고 언더까지 아주 꼼꼼하게 발라서 베이스까지 아주 환해 보이게 반짝반짝하게 해줍니다.
네, 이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을 이용해서 눈 끝에 포인트를 줄 건데요. 이렇게 눈 끝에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을 톡톡 발라서 눈끝이 가장 진하게 그라데이션 해주듯이 손으로 문질러줄 거예요. 네, 너무 흐려가지고 한 번 더 발라줬습니다. 골드 메탈 섀도우를 애교살 부분에 발라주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리따움의 샤인픽스 아이즈. 이 섀도우는 펄감이 자글자글하니 너무 영롱해요. 근데 이거 촬영하기 전에 한번 깨트려가지고 좀 보시면 깨졌어요. 이게 너무 마음이 아팠거든요. 골드 메탈 섀도우를 발랐던 애교살 부분에 한번 펄감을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샤인픽스 아이즈를 얹어주고 눈 앞머리랑 눈 위까지 전체적으로 눈이 훨씬 더 반짝반짝거리게 발라줬습니다. 핫핑크 색깔 블러셔를 삼각존에다가 슥슥 발라줬어요. 저처럼 눈 가로 길이가 짧으신 분들은 꼭 저렇게 해보세요. 눈 가로가 길어 보여요. 그리고 아이라인은 눈 모양에 맞춰 그리다기보다는 저는 일자로 쫙 빼줬는데 그것도 가로가 되게 길어 보이죠? 근데 저렇게 일자로만 쭉 빼면 아이라인이 되게 이렇게 쭉 끊긴 느낌? 그래서 저렇게 뒤에서 앞으로 쭉 이어주면 아이라인이 눈이랑 이렇게 딱 연결돼서 그릴 수 있습니다. 눈 앞머리에도 아이라인을 그려서 앞트임 효과를 주고 뷰러를 찝어줍니다. 이거는 에뛰드 마스카라인데요. 펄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. 근데 약간 저렇게 보시면 뭉쳐요. 그래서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아무것도 묻지 않은 손가락을 마스카라가 뭉친 부분에 저렇게 비벼주세요. 그러면 속눈썹도 예쁘게 정리되고 마스카라 뭉친 데도 잘 풀린답니다.
마저 언더에도 마스카라를 쓱쓱 발라줬어요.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블러셔 시간. 오늘은 블러셔 두 가지를 바를 건데요. 저 블러셔는 어퓨에서 엄청 유명한 흰기가 많이 많이 있는 블러셔인데요. 저 어퓨 블러셔가 발색이 되게 연하게 돼서 저처럼 블러셔를 엄청 진하게 바르고 양 조절을 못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해요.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렇게 블러셔를 가로로 바르고 있는데요. 저는 얼굴이 좀 길어요. 가도 가로도 짧고 얼굴도 길고 참 뭐가 많죠? 튼 저렇게 블러셔를 가로로 발라서 뭔가 단점을 좀 더 보완시켜줍니다. 아까 발랐던 핫핑크 블러셔인데요. 저렇게 탈탈 털어서 발색이 진하거든요. 볼 중앙에 톡톡 발라주면 너무 진하고 이상하겠죠? 브러쉬를 잘 털어서 저렇게 블렌딩 블렌딩 열심히 해줍니다. 그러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핑크 색깔 볼이 돼요. 열심히 열심히 블렌딩 해줍니다. 쉐딩은 켄메이크 건데요. 저 쉐딩 진짜 추천해요. 색깔도 그렇고 발색도 그렇고 딱 적당해서 저처럼 저 보이시죠? 또 쉐딩 엄청 바르는 거. 양 조절이 엄청 쉽더라고요. 볼살이 많은 제 볼 위주로 엄청 빡시게 비벼줍니다. 그리고 저렇게 브러쉬를 눌러서 콧대 부분에 발라주면 브러쉬를 콧대용, 턱용 이렇게 두 개 살 필요가 없겠죠? 쓱쓱 마저 발라줍니다. 연한 틴트를 입술 전체에 바르고 진한 빨간 색깔 립스틱을 입술 안쪽을 중심으로 톡톡 발라서 메이크업 마무리해줄게요. 아이 메이크업 펄감이 제대로 안 보였는데 이런 느낌이고요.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, 댓글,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안녕!